안녕하세요. KGC인삼공사 배드민턴단 트레이너 이윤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무릎 강화 운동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시간에는 초보자, 중급자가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운동법에 대해서 박혜인 선수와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배워볼 운동은 옆으로 누워서 다리 벌리기 운동입니다. 옆으로 편하게 누운 상태에서 손을 베셔도 되시고 아니면 베개, 목침, 기타 좀 목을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 물건이면 아무거나 받쳐주시면 되시고요. 일단 몸통은 최대한 일자로 맞춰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상체 세우고, 이때 제일 많이 나오시는 실수들이 허리가 너무 앞으로 들어가 있거나 골반이 앞으로 너무 들어가 있거나 아니면 뒤로 둥글게 말려 있는 경우가 있으실 텐데요. 그렇게 될 경우에는 이제 엉덩이 근육보다는 요 옆부분, 허벅지 옆부분에 조금 더 강화가 돼서 좀 다른 효과가 떨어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몸을 일자로 만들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리 같은 경우에는 90도 각도를 만들어 주시면 되시는데, 다만 발 뒤꿈치가 너무 앞으로 가거나 아니면 이렇게 완전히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몸통에서 가장선을 그었을 때 뒤꿈치가 만나게끔 자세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운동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실 텐데요. 일단 이 운동은 위쪽에 있는 다리의 무릎을 열어주시면 되시는데요. 이때 가장 중요한 점은 뒤꿈치가 떨어지지 않게끔 뒤꿈치를 축으로 해서 문 열리듯이 다리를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하나, 닫고, 둘, 닫고, 셋, 닫고. 자, 이런 식으로 운동을 진행해 주시면 되시는데요. 이때 가장 무릎을 열기 시작했을 때 가장 발생하기 쉬운 실수는, 자, 무릎이 열리면서 골반이 뒤로 쭉 넘어가시게 되는 경우, 그 다음에 무릎이 열리면서 발도 같이 떨어지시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실 텐데요. 요 두 가지 전부 다 둔구 엉덩이 근육을 강화시키기보다는 약간 비유를 하자면 노동, 운동이 아니라 노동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상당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중급자 분들을 위한 방법인데요. 일단 만약에 집에 밴드가 있을 경우, 똑같은 자세에서 밴드가 있을 경우 밴드를 무릎 사이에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밴드 위치는 편하신 위치에 끼워주시면 되시고요. 이 상태에서 방금 전과 마찬가지로 무릎을 열어서 다시 천천히 닫고 무릎 열고 천천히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중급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밴드를 몸에 끼우시고 정점에서 5초 정도 버티신 후에 최대한 천천히 내려와서 무릎을 모아주시면 되시고요. 근데 이제 두 번째 운동은 서서 할 수 있는 운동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먼저 이 운동은 정말 한 평의 공간만 있으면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운동으로 아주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일자로 서주신 상태에서 골반을 살짝 접어주세요. 요때 가장 많이 나온 실수가 허리만 굽혀지는 게 아니라 배꼽 인사하듯이 골반 뒤로 쭉 빼면서 상체를 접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후 이제 무릎을 살짝 굽혀주시면 되겠습니다. 요때도 이제 많이 나오시는 실수가 어떤 게 있냐면은 무릎이 굽혀지면서 상체가 과도하게 들린다든지 아니면 무릎이 굽혀지면서 앞으로 이렇게 넘어갈 것처럼 되시는 경우가 있는데, 체중은 항상 발 가운데 부분에 위치시켜 주시고 머리 위치가 변하지 않게끔 그대로 살짝 내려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먼저 운동할 때 가장 생각해 보실 부분이, 이 운동은 일어서 주시고, 이 운동은 움직이는 쪽을 운동하기보다는 바닥에 고정되어 있는 쪽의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으로서 자세 한번 만들어 볼게요. 내가 오른쪽을 운동하고 싶으실 경우에는 체중을 100% 오른발로 이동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자, 100%가 어떤 느낌인지 잘 모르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100%라고 하면은 체중을 옮겨놓은 상태에서 반대발을 바닥에서 완전히 뗄 수 있으셔야 합니다. 지금 이 상태가 100% 이동이 된 상태고요. 일어나주시고 정면에서 한번 볼게요. 정면에서 보시면 자, 골반 살짝 접고 무릎 살짝 낮추고 체중 오른쪽 이동, 그 다음에 왼쪽 발을 살짝 바닥에서 떼보겠습니다. 이 상태를 유지해 주시면 체중이 완전히 100% 넘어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본격적인 운동 방법인데요. 일단은 자세는 아까랑 동일하게 만들어 주시고 체중을 완전히 넘겨서, 자, 이 상태만 돼도 정말 몸이 부들부들 떨리고 굉장히 힘드신 분들이 있을 텐데요. 그런 분들은 이 이후에 나오는 동작보다는 지금 하는 동작에서 약간 버티는 연습을 해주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상태에서 자, 왼발을 무릎이 펴질 때까지 바깥으로 쭉 빼보실게요. 자, 바닥 살짝 찍고, 자, 이번에 왼발을 오른발 옆에 붙여보실게요. 다시 왼쪽으로 찍고,
다시 오른발 옆에 붙이시고, 자, 왼쪽 찍고 오른쪽 붙여주세요. 자, 바로 위치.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시는데요.
가장 많이 나온 실수가 여기서 이제 무릎이 많이 흔들리시는 분들은 이렇게 다리를 움직이는 것보다는 이전 단계인 딱 버텨놓고 기다리는 운동을 해주시는 게 조금 더 효과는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발은 바닥에서 움직이는 발은 지면에서 3cm 정도만 살짝만 띄워주시면 되시고요. 간혹 가다가 여기서 이제 좀 의욕에 불타시는 분들은 막 이렇게 들어서 찍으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밸런스가 깨지게 되면서 부상의 위험이 있을 수 있으니까 바닥에서 최대한 살짝 띄워서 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KGC인삼공사 Training Center 이윤한 트레이너였습니다. 혹시나 다른 부위에 대한 운동법이 궁금하시다면은 유튜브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